다 돌아가면서 해줄게.
천천히 할게요.
뒤에 있다 생각해. 뒤에 있다가 또 얼굴 뺀다 너. 또 앞으로 앞으로 해야지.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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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네, 천천히 할게요.
그렇지.
그냥. 아예 천천히.
앞으로. 이 스윙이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가져가네. 쟤는 면 열리는 거는 확실하게 열려. 더 빠져서 지금도 더 할 빼봐 더. 허리 쓰고 허리 쓰고. 빠지 말고 또 빠져서 지금 빠졌어. 거의 다 왔어. 아니야, 계속 찍으면 돼. 5개만 찍어, 5개. 하나. 됐어.
다리 버텨요.
피고 허리 써야 돼, 허리, 허리, 허리 안 돼.
오른쪽 다리 너무 뒤로 갔는데.
허리 써야 돼, 무조건. 너는 더 써줘야 돼, 허리를. 그렇지.
버텨. 그렇지.
스윙 빼지 말고, 빼지 말고, 스윙 빼지 말고. 그리고 허리 쓰고, 허리 쓰고, 그렇지.
오른쪽 다리 힘은 써야죠. 힘은 줘야죠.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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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치기 전에. 그렇지.
또 빠진다.
그렇지.
앞으로 던져, 앞으로 던지라고. 앞으로 던지라고.
오른쪽 다리에 힘 줘요.
그렇지, 앞으로. 자, 지금 너무 많은 걸 생각하지 마. 일단 스윙, 그렇지. 그렇지. 앞으로 좋았어. 어우, 좋아. 좋아. 너도 뒤로 가봐. 네. 봐봐.